ISA 주식 계좌를 개설해야 하는 이유는 국내 주식을 일반 계좌로 투자하면 배당 소득에 대해 15.4%의 세금이 부과되는데, ISA 계좌로 투자하면 만기 전까지는 배당에 대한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되기 때문입니다. ISA 주식 계좌 자격 조건은 만 19세 이상 국내 거주자 또는 근로소득이 있는 15세 이상이라면 누구나 가입할 수 있습니다. 은행, 증권사 중 하나의 계좌만 개설 가능하고 가입 요건에 따라 일반형, 서민형, 농어민형으로 나뉩니다. ISA 주식계좌 혜택은 현재 일반형은 200만 원, 서민형은 400만 원까지 이자 소득에 대해 과세하지 않습니다. 비과세 한도를 넘는 소득에는 9.9%의 낮은 세율을 적용합니다. 예를 들어 ETF 상품으로 500만 원 수익을 올렸지만 주식으로 200만 원 손실을 보셨다면 순이익 300만 원에 대해서만 세금을 내게 되는데, 200만 원은 비과세를 적용받고 100만 원에 대한 9.9%에 해당하는 9만 9천 원의 세금만 내면 됩니다. 만약 일반 계좌에 투자했다면 500만 원에 대한 배당 소득세 15.4%에 해당하는 77만 원을 내야 합니다. ISA 주식 계좌 투자 시 주의할 점은 3년을 유지해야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의무 보유 기간을 채우지 않아도 중도 인출은 가능하지만 절세 혜택이 사라집니다. 최근 정부는 ISA 비과세 한도를 일반형 500만 원, 서민형 1000만 원으로, 연간 납입 한도는 2천만 원에서 4천만 원으로, 계좌당 납입 한도는 1억 원에서 2억 원으로 확대하는 개정을 추진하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미 납입 한도와 비과세 한도를 채우셨다면 만기를 연장하기보다 새로운 한도를 받는 것이 유리합니다. 건강하게 투자하시고 다음에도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